여기가 종교 관련 식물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조성되었습니다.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종교 관련 식물원. 자, 정기 휴일이 매주 월요일인데 여기, 여기는 어, 대구, 대구 식물원. 아, 종교 관련 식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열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종교 관련 식물은 어떤, 어떤 나무가 있을까요? 여기에는 팔미라자 다라수, 다라수라는 이 식물이네요. 아, 다라수라는 식물. 여기는 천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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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학과. 자, 종교 관련 식물원이 쭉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는 올리브나무네요. 감람나무가 여기 있네요. 이게 감람나무랍니다. 감람나무. 예, 성경에 나오는 감람나무. 그렇죠? 감람나무. 아, 노아 홍수 때에 에, 비둘기를 내놓았을 때에 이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왔는 것을 보고, 아, 물이 감했구나 하면서 이 노아가 아, 알게 되었죠. 야, 귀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얘는 무실라나무, 무실라나무. 여기는 천복나무입니다. 천복나무. 말레이시아에서 분포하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천복나무. 자, 여기는 무슨 나무가 있을까요? 여기, 여기는 이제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인데 이제 잎사귀가 다 떨어졌네요. 어, 겨울이라서 그런가 봐요.
벵갈 고무나무, 이거는 벵갈 고무나무입니다. 아주 키가 크네요. 아, 얘는 망고나무입니다. 망고나무. 이 망고가 열리겠죠. 크마. 망고나무. 음. 이야. 자, 여기 아주 중요한 이 나무가 있습니다. 싯딤나무입니다. 싯딤나무. 싯딤나무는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서 출애굽한 후 홍해를 건너 시내 광야에 이르러 어, 이렇게 이 나무 가지고 이 법궤를 만들었다는 싯딤나무입니다. 자, 이 가시나무과에 속하는 싯딤나무. 여기는 별로 나무가 굵지, 나무가 굵지 않았지만은 아마 그 광야에서는 굉장히 법궤를 만들 만한 그런 이제 에, 나, 나무, 큰 나무가 되었겠죠. 아, 이 싯딤나무로 법궤를 만들었는데 법궤 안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론의 상, 상, 상란 지팡이를 거기 넣어놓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어, 법궤 두 돌판, 예, 법궤 두 돌판 세 가지가 있었지요. 법궤 두 돌판과 그리고 어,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상란 지팡이, 이 법궤를 만들어서 어, 거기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이 법궤를 만든 이 싯딤나무, 아, 아주 정말 귀한 나무입니다. 성경에만 나타나는 이 법궤나무, 싯딤나무를 아마 이스라엘에서 수공해 와가지고 어, 여기 종교 관련 이 식물원에 심어놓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종교 관련 나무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는 에셀나무가 있습니다. 에셀나무. 이것이 에셀나무입니다. 자, 에셀나무는 아브라함이 맹세 우물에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화친조약을 맺은 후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에셀나무는 다른 식물이 모두 말라 죽어도 그 푸르름을 잃지 않는 녹음수로 사막에서 좋은 그늘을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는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셨는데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하였습니다. 이야, 이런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이 에셀나무, 여러분 귀한 희귀한 식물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갈대를 보니까요.
음,
이스라엘에서 온 갈대 같아요.
멋지네요.
이거를 보면은 생각나는 게 어, 무늬물대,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갈대, 에, 우리나라 갈대하고는 다르게 여기 이렇게 있죠.
이야, 정말 멋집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지중해에서 자라는 예, 요셉의 꿈 해몽에 나오는 칠 년 풍년기, 칠 년 풍년이 들겠다는 대목에 갈대를 보면은 예, 이렇게 큰 갈대니까 그 바로의 공주가 이 갈대 상자로 그 모세를 담아서 이렇게 큰 갈대니까 충분히 상자를 짜고도 남겠네요.
아, 갈대나무는 성경에서도 볼 수가 있죠. 갈대잎, 음, 벵갈 고무나무 아까 말씀드렸죠. 벵갈 고무나무. 음.
우리나라 갈대는 아니죠. 우리나라 갈대는 이렇게 뭐
이 올리브 감람나무 아까
그런데 이
말씀드렸습니다. 이 감람나무,
대나무 같아요.
예,
모세를 그 안에 넣어서 이제 나일강을
감람나무.
가져와서 보고 어, 너무 아름다운 이 아이가 너무
아, 이렇게 종교 관련 이 식물원에서 어, 촬영을 하였습니다. 정말 아, 아, 귀한 나무들, 또 찾아보기 힘든 아, 희귀한 아, 식물들이 종교 대구 식물원, 어, 수, 수, 대구 식, 수목원에, 식물에, 식물원에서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어, 대구 수목원 종교 관련 식물원에 와서 한번 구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렇게, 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어, 이제 입춘도 지났는데 이제 건강하시고 즐거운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